네, 안녕하세요. 노과장입니다. 오늘 가지고 온 차량 싼타페 더 프라임 갖고 왔습니다. 색상은 G색이고요. 전면부 보시게 되면 싼타페인 만큼 이쁜 디자인 띄고 있습니다. 더 뉴 프라임부터는 차대도 엄청 커지고 전 세대보다는 고급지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아버님들이 많이 타시게 생긴 디자인 볼 수 있습니다. 진짜 아버님들한테 인기가 엄청 많았던 차량입니다. 일단 헤드라이트 엄청 깨끗해요. 연식에 대해서 거의 약 10년 정도 된 차량인데 라이트 부분에 기스 하나 없이 엄청 깨끗한 상태 유지 중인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릴 한번 보시게 되면 전 세대보다 엄청 고급지게 그릴 모양 바뀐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아버님도 이 싼타페 타셨는데 실용성만큼은 엄청 좋았던 기억이 많이 나는 차량입니다. 색상 G 색깔인데요. 그래도 검정, 하얀색 다음으로 인기 많은 색상입니다. 휠 디자인 한번 보시죠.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는 휠 디자인 보실 수 있고요. 네, 10년 된 차량 치고는 진짜 외관 디자인부터 깔끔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일단 휠도 솔직히 잔기스 빼고는 많은 기스 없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타이어도 제가 봤을 땐 한 60% 정도는 남아있는 타이어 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. 네, 진짜 엄청 깨끗합니다. 차량. 전 차주분께서 1인 소유 차량이라 차 관리에 신경을 엄청 쓰신 거 보실 수 있어요. 차 진짜 실장님이 와도 너무 깨끗하지 않나요?
새 차 같아요.
네, 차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 영상 찍고 싶어서 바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차량 너무 깨끗해갖고 저도 마음이 좋네요. 앞뒤 휠 둘 다 18인치 껴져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휠 색상도 그래도 고급져 보이는 것 같습니다. 크기는 진짜 너무 편하게 탈 수 있도록 크게 만들어진 차량입니다. 트렁크 함께 보시죠. 테일 램프 이쁘게 빠진 거 볼 수 있고요. 진짜 희귀 매물입니다. 이 가격대에 4륜 차량이 많이 없어요. 네, 4WD 4륜 가지고 왔고요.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네, 그래도 트렁크 공간 사용하시기에 불편함 없이 엄청 크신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전형적인 SUV 디자인이라 진짜 트렁크 큰 거 보실 수 있고요. 짐 어느 정도 많이 실을 수 있습니다. 아이랑 타기에는 그래도 적합한 차량은 맞는 것 같아요. 아쉽게도 전동 트렁크는 빠진 모델입니다.
네, 실주행 키로수가 6만대다 보니까 엔진 소리 디젤 치고도 엄청 조용하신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가죽 상태 엄청 새 차량 같아요. 진짜 저희 가죽 갖고 와서 손댄 거 하나 없는데 가죽 상태 진짜 엄청 좋습니다. 해진 곳 하나 없어요. 시장이 되게 깔끔하지 않나요?
새 차예요, 완전.
진짜 새 차인 것 같습니다. 비흡연 차량이라 담배빵 난 곳 하나 없고요. 이때 연식이면 핸들 까진 차량들 엄청 많은데 핸들 하나 까진 거 없이 안에 실내는 진짜 누가 안 탄 것처럼 엄청 새 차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. 운전석, 조수석 둘 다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둘 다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핸들 옆에 보시게 되면 열선 핸들, 크루즈 컨트롤 당연 되고요. 그 다음에 블루투스 전화 받는 기능 다 됩니다. 채널 넘기는 거랑 그 다음에 음향 조절 버튼 다 있고요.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도 엄청 잘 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하이패스, 블랙박스 둘 다 장착 중인 차량입니다. 운전석, 조수석, 전동 시트 되는 모델입니다. 네, 차량도 키 두 개 다 가지고 있습니다. 60% 정도가 키가 한 개인 상태로 들어옵니다. 거의 다 한 개 키를 잃어버린 분들이 되게 많아서 가끔가다 손님한테 곤란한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 차량은 그래도 차키 두 개 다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네, 일단 뒷좌석 에어컨은 빠졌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뒷자리 열선 되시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수동 블라인드까지 착용된 모델입니다. 국민 원빠따 SUV답게 당연히 천장 높이 엄청 높고요. 그 다음에 무릎 legroom도 엄청 편하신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뒷자리도 시트가 거의 진짜 타지 않은 시트 마냥 해진 거 하나 없이 엄청 깔끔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. 네, 현대 싼타페 더 프라임 2.0 4륜 프리미엄 차량이고요. 연식 16년식에 최초 등록일 15년 12월, 키로수는 약 68,000km입니다. 1인 소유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진짜 차 상태 엄청 좋고요. 진짜 해진 거 하나 없이 안에 실내 보시게 되면 엄청 깔끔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. 키로수도 약 68,000km밖에 타지 않아서 엔진 소리 또한 죽여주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어디 가시던지 홈페이지 보시면 다 1,490만 원이라고 써져 있지만 저희 영상 보시고 오시게 되면 뒷자리 다 빼드리겠습니다. 제가 올린 금액은 1,400만 원입니다. 전국 매물 싼타페 최저가입니다. 4륜 차량 지금 희귀 차량이라 매물도 지금 검색해 보시면 한 20대가량 이 키로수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4륜 차량 엄청 희귀하고 저희가 진짜 우주 최저가, 아니 세계 최저가를 올려놨으니까 많은 관심, 많은 연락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.